하루 10분만 영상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 변화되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모두의 계좌 수익을 위해 매일 소리치는 남자 주식헌터입니다. 빠른 정보가 돈이 되는 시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매일매일 누구보다 빠르게 무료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최근 신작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게임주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올해 국내 증시 상승장에서 사실상 소외됐었던 게임주가 최근 들어서 부활 조짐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임 대표사들이 잇단 신작 출시를 앞두고 시장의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게임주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베팅을 하는 게 아니라 신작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기업 또는 최근 신작을 출시한 이후에 흥행을 확인할 수 있는 기업들, 그리고 견조한 실적이 확인되는 기업 위주로 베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선별적인 투자를 위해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베팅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견조한 실적이 확인되는 기업, 신작 출시 기대감이 있는 기업, 최근 신작 흥행 기업, 이와 같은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 게임주 내에서 top4 기업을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펄어비스입니다. 자, 펄어비스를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기본적으로 크래프톤이라든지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신작이 부재하거나 또는 신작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종목들은 제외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펄어비스도 사실 얼마 전까지는 신작이 계속 지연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top pick 종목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려웠던 종목이었지만 이제 드디어 도쿄게임스에서 게임 행사에서 붉은 사막이 출시되기로 언급이 됐습니다. 자, 붉은 사막 출시일이 내년 3월 19일, 3월 19일로 확정이 됐습니다. 사실 붉은 사막이 정식 출시되는 게 개발을 시작한 지 무려 7년 만이거든요. 그래서 당초 2021년도 출시를 목표로 했었다가 6차례나 지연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3월 19일로 확정이 되면서 지연에 대한 리스크가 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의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투자 포인트를 좀 본다라고 한다면 대표 IP가 바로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인데 2024년도 기준으로 매출의 한 75.3%가 검은 사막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검은 사막에 이어서 붉은 사막까지 출시가 확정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에 대한 어떤 개선 기대감은 높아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붉은 사막이 성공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검은 사막의 단일 IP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외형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자, 붉은 사막 출시 후 단일 IP 리스크가 해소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점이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체 개발한 블랙스페이스 엔진이 있습니다. 이 엔진을 통해서 높은 그래픽 품질과 개발 효율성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또 기술 경쟁력의 기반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PBR 밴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매력적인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은 아직 그리 좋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신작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PBR 밴드를 봤을 때 주식당 순자산 관련해서 이 PBR을 봤을 때는 역사적 하단 구간에서 이제 조금씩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 PBR 매력이 있다는 점도 이 회사의 투자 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붉은 사막 출시일이 확정됐다는 게 가장 큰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좀 더 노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시장 상태가 그리 좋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가다가 좀 밀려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충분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라고 보여지고요. 역시나 모든 종목은 주가가 하락할 때가 아니라 반등을 반드시 확인하고 매수를 고려해 보셔야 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추세라면 한 34,000원대 장기 이평선 200일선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걸로 보고 있는데요. 반등 그리고 지지선 만드는 거 확인하시고 매매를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차 목표가는 4만원, 제1매물대 고려를 해서 4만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차 목표가는 당연히 올해 고점 부근이죠. 43,000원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 라인은 지금 역시나 하단에 있는 주요 1매물대 지지를 고려해서 32,500원에서 한번 손절 라인을 설정해 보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추가적으로 이 펄어비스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4264-2966으로 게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대응 전략을 전달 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다음 종목은 바로 데브시스터즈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고 데브시스터즈는 뭐 대형주 대비했을 때 좀 덜 알려진 종목이긴 하지만 워낙 지금 신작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아주 알짜배기 회사가 바로 데브시스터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신작 오븐 스매시 출시 모멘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4분기 얼마 안 남았죠. 올해 4분기 때 난투형 액션 게임인 오븐 스매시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흥행 성과에 따라서 실적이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세계 신작 개발팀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매년 최소 한 종 이상의 신작 출시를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신작에 대한 어떤 기대감은 그 어느 기업보다 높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실물 트레이딩 게임이죠. 브레이버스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브레이버스 이게 지금 7월 달에 미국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10월까지 누적 1000만 장의 주문을 확보한 상태고요. 예상 매출 중 90억 원 중 30% 정도를 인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안정적인 신규 매출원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브레이버스의 추가적인 흥행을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2025년 예상 실적을 감안한 PER은 한 17배 정도 되거든요. 17배 정도 수준인데 그렇다면 국내외 대형사 평균이 한 20배 이상, 한 23배에서 24배 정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수익 대비했을 때는 피어 그룹 동종업계 내에서 저평가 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평가 매력도 데브시스터의 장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 게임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쿠키런이 있습니다. 자, 쿠키런이라는 게임, 국민 게임으로 불릴 정도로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쿠키런 지속 흥행도 기대가 된다는 점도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브시스터즈 차트 한번 보면서 추가적인 전략을 살펴볼 텐데요. 자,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 흐름 상당히 좋았다가 최근에 국내 증시 하락과 더불어서 소폭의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역시나 하락이 마무리되는 걸 확인하고 반등 보면서 분할 매수 전략으로 다가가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초록색 61선 이자 전저점 부근에서 한번 지지선이 만들어지는지 확인을 한번 하시고 반등이 나온다면 그때 한번 매수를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차적인 목표가는 일단 6만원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2차 목표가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65,000원, 3차는 7만원까지 고점 저항들 고려해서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은 일단 기본적으로 121선 구간인 44,000원 정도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브시스터즈 아주 알피자 회사고 신장 모멘텀까지 있는 종목이니까 앞으로 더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데브시스터즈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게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대응 전략을 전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종목은요. 너무나도 유명한 게임 회사죠. 대장주 중 하나인 NC소프트입니다. 자, NC소프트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온 2 출시일이 확정이 됐습니다. 바로 날짜는 11월 19일. 얼마 남지 않았죠. 일단 사전 예약에 돌입을 했는데 상당히 지금 게이머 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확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과도한 과금 모델을 좀 배제하고 멤버십 패스, 그 다음에 꾸미기 아이템 위주로 구성하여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초기 일매출은 한 25억 원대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2026년도 연간 매출액 같은 경우는 5,900억 원대가 넘어가면서 일평균 한 16억 원대 이상은 달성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 2의 매출 기대감이 있다. 자, 그리고 현재 지금 3분기 실적 전망을 보면요. 자, 3분기 실적 전망은 상당히 부진한 모습들을 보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한 3,600억 원대, 영업손실은 40억 원대가 예상이 되는데 그렇다면 실적이 너무 안 좋은 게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이는 아이온2 마케팅 비용 증가가 원인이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은 결국 투자잖아요. 그래서 신작에 대한 오히려 기대감이 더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실적이 좀 덜 나오는 종목들, 특히나 엔씨소프트의 실적 부진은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적은 조금 3분기 때 영업 적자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는 마케팅 비용 때문이지 회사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는 아니다. 그리고 일회성 비용이기 때문에 다시 또 다음 분기부터는 실적이 개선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히려 흔들릴 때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4분기 그렇다면 실적 전망은 어떠냐? 당연히 아이온2 매출이 반영이 되겠죠. 아이온2 매출 반영. 그래서 본격적인 실적 반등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3분기는 마케팅 비용 반영으로 부진할 전망이다. 하지만 이거는 투자다. 4분기 때 실적은 오히려 아이온2가 실적이 출시가 되면서 매출에 반영이 될 거고 본격적인 실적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씨소프트 아이온2 출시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역시나 긍정적인 관점에서 한번 매매도 고려해 보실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차트 한번 보시면 역시나 최근에 이제 아이온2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왔었던 종목인데 지금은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역시나 증시 급락에 따른 연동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곧 지지선 확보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상되는 지지선은 일단은 21만원 정도 선에서 지지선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21선 21만원 정도 선에서 반등이 나오는 걸 보면서 1차적으로는 한 24만원 정도를 목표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목표 가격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한 29만원 정도 선을 2차 목표가로 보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은 일단은 한 20만원대 초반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점 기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NC소프트도 한번 아이온2에 대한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은 역시나 워낙 좋은 기업입니다. 넷마블입니다. 넷마블의 아주 신작이 나올 때마다 지금 흥행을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NC소프트보다도 훨씬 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아니면 저평가 매력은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지금 업종 내에서는 top pick으로 최근에 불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3분기 그 다음에 4분기 실적 전망을 한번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신작이 흥행을 했습니다. 8월에 출시됐던 8월 출시 뱀피르란 게임이 8월 달에 출시가 됐는데 상당히 흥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초기 일매출이 30억 원대까지 갔다가 현재는 20억 원대 초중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3분기 일평균 매출 추정치를 업계에서는 15억 원에서 20억 원까지 무려 33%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만큼 뱀피르가 실적 기여도가 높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신작 모멘텀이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바로 세븐나이츠 리버스 글로벌 흥행. 자, 요것도 이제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지난 이제 9월 달에 출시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신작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9월 출시 세븐나이츠 리버스 글로벌이 흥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iOS 기준으로 지금 홍콩에서 매출 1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동남아 지역에서도 굉장히 견조한 성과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뱀피르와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최근에 출시한 이후에 상당히 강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2025년 실적, 예상 실적 감안 PER이 되게 낮습니다. PER이 한 13배 정도. 그래서 업계 평균 대비 저평가 매력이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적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3, 4분기 실적은 당연히 잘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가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은 뭐 거의 걱정할 필요가 없는 종목이고 기술적으로만 매매 전략을 잘 짜시면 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넷마블 같은 경우도 역시나 지금 시장과 더불어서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인데 역시나 지지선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59,000원 정도 선 전 저점 구간에서 지지선이 좀 만들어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와서 지지선 확인 후 반등 나올 때 한번 분할 매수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1차적인 목표가는 전고점이 되겠죠. 한 6만 8,000원에서 69,000원 정도 선을 1차 목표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만 떨어진다라고 하면 상당히 상방 룸이 많이 열립니다. 그래서 중장기로 본다면 10만원 그 이상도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중장기 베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넷마블도 한번 긍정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종목은 넷마블인데요. 넷마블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역시나 영상 상단에 있는 010-4264-2966번으로 게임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대응 전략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최근 투심이 강화되고 있는 게임주 내에서 top4 기업들과 그 다음에 기업별 투자 포인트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추천드린 종목은 매수도 중요하지만 시장 변화에 따라서 그리고 개별적인 이슈에 따라서 적절하게 분할 매수, 추가 매수, 손익절 등 추가적인 기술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향후 종목별로 자세한 대응 전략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게임이라고 보내주시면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세부 전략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우리 모두의 계좌 수익을 위해 매일 소리치는 남자 주식헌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